안녕하세요. 정현서입니다. 오늘도 한번 게임을 해보겠는데요. 어, 에드건과 피콘과 둘 중에 한 개 재밌게 눌려보겠습니다. 어, 아, 야. 음, 너가 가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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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죠. 다른 계정 갑시다. 프로필 미션 제 친구 중 제일 잘하는 친구. 음, 좋은데. 자, 합시다. 음, 아, 바꾸고. 야, 데스크 바꿨습니다. 자, 가자. 응. 오, 괜찮은데요? 자, 시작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시작. 아, 핫, 핫! 이렇게 합니다. 이번에 놀릴 사람은 한 명이군요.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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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그만. 아시겠고. 이겼습니다.
Back on the grind.
핫, 핫. 어, 어, 대충 하고.
Oh! Pinocchio, I'm a chimp. I jump around on a monkey bars, yeah, huh?
좋습니다. 까비, 까비. 가자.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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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야, 아파, 아, 쏘리, 쏘리.
Enough monkeying around.
아파, 아파.
Bye-bye.
아, 죽였다.
Going to the jungle gym of the sky.
아, 죄송해. 갑시다. 핫, 핫, 핫. 와, 쓰레기. 멋있게 갑시다. 머리, 팬피, 멜로디. 프리모, 솔로, I'm solo. 죄송해요. 와, 솔로. 브이지.
나는 못했어. 네. 아, 난리도 아니야. 야. 가자. 얘 뭐 하는 거야? 봅시다. 오! 네, 조금 처리해 주실게요. 안녕하세요. 엘프리모 가야지. 진정한 엘프리모 가야지. 어? 일단 비다. 비는 장거리니까. 버블이다. 엄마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아, 엘프리모! 아, 저는요. 결국 여기. 저기 사랑해. 자, 아, 찍었는데. 오케이. 삼십 개 좋고요. 그러면 오케이. 가시죠. 아, 이십육이니까 갑시다. 바로 트로피 탈출! 트로피 탈출 재밌잖아. 얘를 안 했나봐요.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죠. 갑시다. 아닌데, 안 돼. 제, 아, 프리피? 프리피 이깁니다. 잘 보시고요. 아, 가자. 아, 저는 그, 어, 뭐하죠? 선택. 칠 번 가자. 일, 자, 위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래서 또 칠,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입니다. 팔인데요? 이게 다 보이고. 야자. 우와. 하! 짜자자자자. 헬로, 모두들 안녕, 노란장님. 아, 시끄럽네. 자, 시끄러워요. 야, 야, 소란스러워. 안 돼. 어, 아싸! 하면 죽었고. 얍, 얍, 또 죽어. 많이 죽어. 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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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죽어도 된다. 할만을 잃었습니다. 저 한 판을 잃었는데요. 저 한 판을 잃었는데요. 어떻게 하죠?
저 할 말을 잃었는데요. 어떻게 하겠어요? 이겼습니다. 됐죠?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My excellence is undeniable.
갑시다. 음... 야! 어, 네, 갔습니다. 아니야! 빵! 이겼습니다. 자, 링, 링, 링.
World Shaker.
승리입니다. 천! 딱 천이다. 대박. 딱 천인데 이거 하나가 안 돼.